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으로 넘어가서 오늘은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붉은 볶은 곡식 다섯 스아와 건포도 백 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누구의 말처럼 리더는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광야에서 만들어 가십니다. 광야는 힘들고 외롭고 거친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 광야에서 우린 다듬어지고 믿음의 거품이 빠지기도 하면서 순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는, 하나님의 손길로 빚어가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그 다윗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오 장의 말씀이 시작되는데 이십오 장 들어서면서 새로운 사건이 사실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다윗에게 버팀목이 되었던 사무엘 선지자가 죽었던 것입니다. 사무엘 이십오 장 딱 시작되면서 이 사무엘이 하나님께 가게 됩니다. 다윗으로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죠. 의지하고 믿고 어려울 때마다 찾아갈 수 있는 인생 멘토였는데 다윗이 그 멘토를 하나님 곁으로 떠나 보내게 된 것입니다. 상실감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근데 이것도 훈련이에요. 다윗의 홀로 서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가끔씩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 주변을 정리하실 때가 있죠. 사무엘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되는 홀로 서기의 훈련이 시작됐던 것입니다. 누구를 의지하는 거 복된 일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건 더 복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모세를 거둬 가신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느보산에서 모세를 거둬 가셨는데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이게 너무 당황스럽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너희는 모세의 백성이 아니라 나의 백성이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도 은혜였지만 이스라엘 백성 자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건 더 큰 은혜죠. 이렇게 홀로 서기가 필요한 훈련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금 광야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거기다 또 슬픈 일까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다윗이 어디로 갔냐면 바란 광야. 엔게디는 사해 중간쯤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쭉 더 내려가다 보면은 애굽의 땅과 미디안 사람들의 땅 중간에 이 바란 광야가 있습니다. 이 바란 광야를 쉽게 설명하면 남쪽 끝에 남방 한계선입니다. 남방 한계선은 사람들이 잘 살지 않거든요. 왜 다윗이 이 바란 광야까지, 그 끝까지 갔을까요? 쫓기는 신세의 어려움도 있었고 또 이제 혼자 서야 되니까 무게감이 장난이 아니었죠. 허탈감, 심리적 박탈감, 상실감. 그래서 사람 눈에 띄지 않는, 사람들의 흔적이 별로 없는 더 깊은 허허벌판인 바란 광야까지 어떻게 보면 숨어 들어간 것입니다. 숨고 싶었던 거죠. 저희들도 너무 힘들면 사람들을 피하여 있는 것처럼 다윗이 바란 광야의 시간 갖게 된 것입니다. 보통 이런 때는 다 두 손을 놓게 돼요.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다윗을 보면 참 대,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거기서 다윗이 했던 일이 있습니다. 유목민들을 보호한 것이에요. 바란 광야에서 거기서 유목민들, 다윗은 어떻게 보면 해야 할 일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하는 목자의 마음을 그대로 갖고 있는, 참 귀한 마음을 갖고 있는 믿음의 사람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바란 광야는 허허벌판이다 보니까 도적떼들이 많이 출몰합니다. 그러니까 목자들, 목동들, 유목민들은 위험에 노출이 많이 되는 거죠. 근데 그들을 이 바란 광야에서 수호신처럼 다윗이 보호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보호를, 다윗의 보호를 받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오늘 등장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이 나발이라는 사람입니다. 나발. 근데 이 나발이 오늘 말씀 보면 고약하기 짝이 없고 무례하기 짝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의 하인이 평가하길 십칠 절 말씀 보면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불량하다, 어서 본 표현 아닙니까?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불량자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악했던, 또 사람들 보기에도 무례했던 사람 아닙니까? 이 나발이 그러한 사람이에요. 우리 주변에도 꼭 이런 사람 있죠. 불량하고 말이 통하지 않고 자기 자신만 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나발이에요. 이 나발은 비교적 부자였습니다. 성경이 부자라고 표현하는데 기업형 목축업을 하던 사람입니다. 염소떼가 천 마리나 되고요. 나귀떼가 삼, 양떼가 삼천 마리나 되고요. 기업형 목축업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심보를 갖고 있냐면 꼭 놀부 심보를 갖고 있어요. 아주 욕심쟁입니다. 그 나발과 다윗 사이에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졌는데 사건은 이렇습니다. 목축업자는 일 년에 한 번 이 양떼의 털을 깎아요. 그때가 아주 큰 축제거든요. 그래서 양털을 깎는 날 보호해 주었던 사람들에게 품삯을 주기도 하고 동네 사람들 또한 같이 일했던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기도 하고 그렇게 큰 성대한 잔치를 벌이는 날인데 그때 다윗이 수하의 사람들을 이 나발에게 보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잘 지켜줬으니, 당신을 많이 도와줬으니 정당한 대가를 해달라. 그랬더니 이 나발이 문전박대를 합니다. 문전박대라고 다윗을 상대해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하인들 가운데 하나, 나발의 하인들 중에 하나가 나발의 아내 나비가, 아비가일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를 얘기하는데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다윗이 보냈는데 그들을 주인이 모욕했습니다.
좀 이상하죠, 처음에. 왜 하인이 주인인 나발에게 아니라 아비가일에게 갔을까요? 십칠 절 말씀 보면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그의 주인이었던, 그들의 주인이었던 나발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줘요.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 귀담아 듣지 않는 사람, 자기가 강한 사람, 자기 생각이 많은 사람, 그렇게 고집불통인 사람, 이게 나발이에요. 그래서 하인이 아, 아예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주인을 찾아가지 않는 거예요. 우리 주변을 좀 살펴봅니다. 여러분의 주위 사람들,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과 대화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나는 그러한 사람인가를 되돌아봅니다. 그 밑에서 충성스럽게 일했던 하인인데도 주인에게 가지 못합니다. 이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알게 되죠. 불량자에다가 소통이 불가한 사람. 이런 사람 리더 되기 어렵죠. 리더십 중에 하나가 소통이 되는 거거든요. 주인이었지만 그러나 리더가 될 수 없었던 사람이 이 나발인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발이 다윗을 정당한 대가를 요청했던 다윗에게 어떻게 얘기했었냐면 어제 본문을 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윗이 도대체 누구냐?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이게 몰라서 묻는 게 아니에요. 다윗 도대체 뭔데? 그 사람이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데? 뭘 해줬다고? 이렇게 비하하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즘 자기 주인을 버리고 떠나는 종들이 많다더라. 무슨 뜻입니까? 다윗을, 지명수배자가 된 다윗을 조롱하는 거예요. 지명수배자가 되고 왕을 배신하고 광야에서 숨어서 지내는 주제에 뭘 그렇게 말이 많냐. 다윗을 아주 비하하고 조롱하고 모욕하는 거죠. 이런 말을 나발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이 사실 그런 수모를 받을 사람이 아니에요. 하인의 증언을 보세요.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다. 다윗이 그들을 지켜주면서 그들을 선대했습니다. 다치거나 잃은 게 없었다. 누구 덕이에요? 다윗 덕분에. 다윗 덕분에 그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그들이 양떼와 소떼와 나귀떼가 보호받았어요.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그리고 십육 절 말씀 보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바란 광야는 거친 땅입니다. 도적떼가 출몰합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이죠. 그런데 담이 되어서, 튼튼한 담이 되어서 안전하게 보호해 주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신세를 많이 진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우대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은. 선대했던 그를 우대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발이 오히려 다윗을 조롱하면서 품삯도 쳐주지 않으면서 모욕적인 말들을 쏟아낸 거예요. 하인의 증언은 이렇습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안전한 담이 되었습니다. 근데 주인 나발은 하인이 어떻게 느끼고 있습니까? 벽으로 느끼고 있어요. 벽. 아무 말도 통하지 않아요. 꽉 막힌 사람입니다. 이게 하인이 바라보는 다윗과 주인 나발입니다. 이렇게 수모와 모욕을 주는 나발. 그런데 오늘 또 하나 사람이 등장하죠. 그의 아내 아비가일입니다. 이 아비가일이 등장하기 전에 다윗이, 이 아비가일이 왜 등장하는지를 보여주는데 다윗이 분노했어요. 그 나발에 대해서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 보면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다. 다윗이 얼마나 화가 났는지요. 사백 명을 중무장해서 이 나발을 죽이기 위해서 달려오고 있었어요. 그걸 하인들이 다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위기 일발이죠. 이렇게 다윗이 왔다가는 정말 떼죽음을 당할 수 있는, 나발만 죽이겠어요? 흥분한 다윗이? 다윗의 사람들이 나발만 죽이 잡아갈 리는 없어요. 아마 양떼 소떼 무참하게 짓밟았을 거예요. 이런 분노한 상태에서 나타났다면. 근데 여기서 우리가 다윗을 좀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서는 참 잘 참았거든요. 우리 엔게디 광야 사건도 있었잖아요. 칼로 죽일 수 있었는데 죽이지 않, 않, 않는. 그렇게 거기서는 잘 참았는데 다윗의 전매 특허인 관대함과 여유를 이번엔 좀 잃어버렸어요. 이 다윗을 우리가 보게 돼요. 사울이라는 큰 문제는 잘 넘어갔는데 어떻게 보면 다윗의 인생에서 작은 문제인 이 나발의 문제에서는 걸려 넘어지면서 분노하는 다윗을 보여줘요. 다윗답지 않죠. 사람이 걸려 넘어지는 것은 바위가 아니라 두더지가 쌓아놓은 작은 흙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큰 문제는 잘 넘어가는데요. 조그만 문제 크게 흥분하는 경우가 있고 이를 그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크게 흥분하고 분노를 쏟아놓은 일이 사실 조그만 일에 걸려 넘어지는 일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선 잘 인내하고 참았는데 이 나발에 대해서는 분을 삭이지 못하고 크게 폭발하고 만 거예요. 우리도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큰 문제가 아니라요, 작은 거에서 자꾸 넘어지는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분노한 다윗, 그래서 오늘 아비가일이 등장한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다윗을 향해서 나가게 되는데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아비가일이 선물을 준비해요. 다윗에게 선물을 보내는 장면이 나오는데 떡덩이와 포도주, 그리고 요리한, 자기가 직접 잡아서 요리한 음식을 보내고 건포도와 무화과까지 다 정성스럽게 종합 선물 세트로 해서 다윗에게 보냅니다. 근데 이 문장을 읽다 보면, 이 말씀을 읽다 보면 마음이 담겨진 것을 알 수 있어요. 마음이 담겨진 것. 이게 뇌물일까요? 선물일까요? 이것은 선물이에요. 뇌물은 사심이 들어간 것이고요. 선물은 진심이 담긴 것이에요. 근데 오늘 이 아비가일 말에 이 준비한 것을 보면 진심이 담겨져 있어요. 이 진심으로 다윗에게 다가간 거예요. 비슷한 사건이 성경에 야곱에게서 있었죠. 야곱이 분기탱천한 형 에서에게 많은 걸 보냈어요. 그래서 선물은 사실 아니었죠. 작전이었죠. 그러나 이 아비가일은 좀 달라요. 진심으로, 진심을 담아서 정성스럽게 선물을 보냈던 거예요. 진심이 담긴 선물은 통하는 법이거든요. 이렇게 잘 먼저 보내고 그도 그 선물을 따라서 이어서 이 다윗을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나발과 그의 아내 아비가일을 생각해 봅니다. 나발은 어떤 사람입니까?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아비가일은 어떻습니까? 문제를 푸는 사람이에요. 나발은 갈등 유발자예요. 아비가일은 어떻습니까? 화해자입니다. 사실 나발과 지금 다윗이 부딪히면 고래 싸움이에요. 까딱 잘못하다간 아비가일은 고래 싸움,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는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아비가일이 나섰을까요? 스스로 화목 제물이 되기 원했던 것입니다. 화해자 역할을 감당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장면에서 아비가일이 가장 할 수 있었던 건 그 자리를 피하는 일이에요. 이미 알게 됐잖아요. 어, 엄청난 충돌이 있겠다.
우리 남편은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다. 다윗은 지금 분노한 상태다. 이런 상태에서 중간에 끼어드는 일은 위험천만한 일이죠. 오히려 피하는 게 안전한 일이에요. 그런데 아비가일이 어떻게 합니까? 진심을 담아서 선물을 준비하고요. 스스로 화해 제물이, 화목 제물이 되기 원했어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쓰세요. 누가 화해자가 됩니까? 오늘 이 아비가일의 선택을 하는 사람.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잖아요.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가 화해자를 자처하면서 그 사이에, 그 둘 사이에 서게 돼요. 예전에 저희 대학 시절에는 데모가 많았습니다. 전투경찰들이 중무장을 하고 또 대학생들은 돌을 던지고 화염병과 돌이 날라드는 전쟁터 같은 상황이 참 많았어요. 근데 그때 어떤 분이 계셨냐면 그 돌과 화염병이 날라드는 그 중간 사이로 기타를 맨 분이 한 분 학생이 찬양을 하면서 그 중간에 섰어요. 이쪽에선 돌을 던지고 저쪽에선 화염병이 날라와요. 까딱 잘못했다가는 돌도 맞고 화염병도 맞을 수 있는 정말 위기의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기타를 들고 거기서 찬양을 하셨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돌을 내려놓고요, 화염병을 내려놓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장면이 너무나 멋지게 보였습니다. 화해를 만드는 사람. 전쟁 같은 그 상황에서 기타를 들고 찬양을 부르면서 그 사이에서 홀로 외롭게 서 있던 그 사람, 그 모습이 제 눈엔 화목제물로 보이는 순간이었어요. 오늘 아비가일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충돌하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분노한 다윗의 무례한 나발. 이것은 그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상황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아비가일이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질 수 있는 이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화목제물이 되어서 기꺼이 서 있는 거예요. 오늘 보면 문제를 꼬이게 만드는 사람과 문제를 푸는 사람이 있어요. 나발은 문제를 더 문제로 만드는 사람이고요. 아비가일은 그 문제를, 그 갈등을, 실타래를 푸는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이에요. 어떻게 이런 사람이 부부가 됐을까? 이스라엘판 뭐 미녀와 야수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오늘 큐티 제목처럼 온 가족을 살리는 지혜로운 대처, 이 아비가일의 모습이에요.
그가 기꺼이 화목제물 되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성경이 알려줍니다. 예수님이 화목제물 되신 것처럼 화목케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화목제물 된 것처럼 우리가 직분, 우리가 직분이 있잖아요. 교회에서 맡은 직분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직분 한 가지가 더 있는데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너희가 감당해야 된다. 사도 바울의 권면이었습니다. 그 직분을 잘 감당한 사람이 오늘 이 아비가일이에요. 저희들도 그 일을 감당해야 되겠죠. 오늘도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관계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까? 화목제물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아비가일처럼 화목제물 되기를 기뻐하라. 이 아비가일의 이 위대한, 어떻게 보면 용감한 선택이 내일 본문 보면, 이어지는 본문 보면 화해를 가져오고 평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늘 어떠한 모습으로 사시겠습니까? 나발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작은 거래, 작은 것에 분노한 다윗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화목제물 되기를 기뻐했던 아비가일의 모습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 결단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예수님이 감당하셨던 화목제물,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화목하게 하는 직분, 아비가일이 그것을 잘 감당한 것처럼 우리 모두도 잘 감당하는 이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